봅시다. 봅시다. 로그 함수에 활용해가지고 결국에 뭐 하는 거냐면 오늘 로그
맞다.
방정식 and 뭐 부등식 하게 돼요. 됐습니까?
예.
그래서 봐봐, 오늘 하게 되면은 너네 이제 언제 보니? 금요일날 보잖아요. 닥쳐 미친놈아. <laughs> 금요일날 보게 되는데 다음 시간에 삼각함수 들어가게 될 거야 아마. 알겠니?
어머.
삼각함수 하기 전에 뭐를 공부해놔야 되냐면 삼각비 부분을 좀 공부해놔야 되거든. 그래서 선생님 정리해놓은 영상이 있어. 알겠니? 그 영상 꼭 보고 오세요. 알겠습니까?
삼각비 언제 거였지?
그거 보면은 다 중3이야.
중2 아니에요?
중3이야.
그래요?
식 and 부등식인데 봐봐. 항상 방정식 하면은 뭐 찾을 생각을 해야 돼?
얘기해서
미친놈이네. 위치 찾는 거 맞긴 한데 교점에 무슨 좌표 찾는 거야?
X.
X죠. X좌표 찾는 일을 하는 거고 부등식은 무슨 관계를?
X 위치관계.
위치 관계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이해돼요? 오케이? 너 왜 트름해?
저 안 했어요.
뭐라고?
저 안 했어요.
누가 했어?
제가 했는데요.
너 왜 트름해?
죄송해요.
봐봐, 그럼 로그 함수 보게 되면은 로그 함수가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a가 몇보다 클 때? 1보다 클 때 y는 로그 ax가 쭉 이렇게 증가하는 걸 구하기로 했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지난번에 공부한 부분이죠. 맞죠? 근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한 y 값을, 한 어떤 y 값을 갖는 x 값을 오로지 몇 개 되니?
하나.
하나 아니에요? 오로지. 이거 이해돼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줄 수 있냐면은 만약에 로그 x1이랑 로그 x2가 같다라고 하면은 우리 어떤 결론이야? 로그 값이 같다라고 하는 거는요, 맞죠? 맞아요? 애초에 무슨 값이 같았다라는 건 대입한 진수 값이 같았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가 있겠지, 맞지? 그거는 x1이랑 x2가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실 수 있다 이거죠. 됐습니까? 지수함수랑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로그 방정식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봐봐, 필수예제 일하기 전에 우리 상용 로그를 선생님이 안 하고 가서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밑이 만약에 10이잖아요, 여러분. 알겠어요? 뭐 10에 7 이런 거야. 그러면은 밑이 10이면은 밑을 생략해.
아무것도 안 적혀져 있으면 밑이 몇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10이요.
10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이해 가요? 그럼 만약에 봐봐. 로그 10이야. 그러면 상현 이거 얼마라는 거야?
1.
이해력이 좋아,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진짜야. 제가 하는 퍼포먼스에 비해서 이해력이 엄청 좋아. 상현은 진짜 수학 잘할 수 있다니까? 상현야? 너 체급이 높아, 얘. 워낙. 어?
저는요.
너는? 너는 좀 부족해. 봐봐. 로그 100은 뭐야?
2요.
2. 이렇게 해주시면 돼. 너 이해 가냐? 거짓말 치지 말고. 진짜 이해 가냐? 응. 그럼 봐봐. 필수예제 1번 이렇게 푸는 거예요. 봐봐요. 로그 2에 뭐? x 더하기 1 이렇게 묶어줄 수 있어요? 로그 x 마이너스 3 이렇게 묶어줄 수 있어요? 밑이 동일하니까 진수끼리의 곱으로 묶어줄 수 있어요?
네.
얘는 몇이라고 해야 돼? 5라고 해야 되는 거지. 이거 이해됐니? 오케이, 안 오케이? 대신 어떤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되는 거냐면 봐봐. 이렇게 로그 방정식 풀 때 얘가 무슨 수지? 두 글자로?
진수.
진수죠, 맞죠?
네.
진수가 몇보다 크다라는 전제가 있어야 돼? 무조건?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라는 전제가 있으셔야 돼. 이거 이해됐냐?
네.
이게 어려워. 로그 방정식에서는요. 알겠어요?
네.
이걸 애들이 깜빡해. 어렵다기보다요. 다 풀어놓고 마지막에 진수 조건 깜빡해가지고 틀리게 되는데, 알겠니? 봐봐. 애초에 진수 x 더하기 1이라고 했지. 그러니까 x 더하기 1이 몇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되고 x 마이너스 3도 몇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되지. 그래야지 로그가 정의되죠. 맞죠? 둘 다 동시에 크려고 하면은 x가 몇보다 크기만 하면 돼.
3보다 크거나.
너 듣고 있니? 그러면 봐봐. 로그 2에 x 더하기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3은 5잖아. 맞지?
네.
밑을 2로 표현하게 되면은 2의 몇 제곱이 되는 거야? 2의 5제곱인 수가 되는 거죠.
5제곱.
맞죠?
음.
로그가 친해지기 위해서 충분히 많이 했죠?
네.
그러면은 이 로그 값이랑 이 로그 값이 같다라는 거는 이 값이 누구랑 같다라는 거예요?
저거.
2의 5제곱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30이니까 마이너스 35는 0이죠. 맞죠? 그러니까 x는 몇 또는 몇? 5 또는 마이너스 7이지. 이거 이해됐니? 근데 마이너스 7은 돼? 안 돼? 안 된다고. 왜? 진수 조건을 만족 못 하거든요. 알겠어요? 꼭 진수 조건 적어놓자. 필수예제 1에다가 적어놔.
밑조건, 진수 조건에 어긋나는 해는 걸러준다 라고 적어주세요. 밑조건, 진수 조건에 어긋나면 거른다. 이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아, 처음부터 진수 조건 박아놓고 시작하는 게 조금 더 편하겠어요? 안 편하겠어요? 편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네. 네.
봐봐요. 필수예제 1번에 2번 봅시다. 1번에 2번 보게 되면은 로그 3분의 1에 x 더하기 1은 로그 9분의 1에 x 더하기 13
음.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 맞지?
네.
그러면 로그든 지금 우리 지수든 가장 계산을 잘하려고 하면 뭐부터 통일해줘야 돼?
숫자?
그래, 어떤 숫자?
저 3분의 1이랑 9분의 1.
그걸 뭐라고 불러? 그걸 뭐라고 불러?
밑.
밑, 알겠어? 밑을 통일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밑이 통일돼야 돼. 그 여기 9분의 1은 3분의 몇이라고 해줄 수 있고
1이요.
9분의 1은 3분의 1의 제곱이죠.
제곱이요.
그리고 봐봐, 진수 조건 하면은 x 더하기 1이 0보다 커야 되고 x 더하기 13이 0보다 커야 되지, 맞지?
네.
x가 몇보다 크기만 하면 돼?
마이너스 1보다
그럼 봐봐, 밑에 지수는 어디로?
2분의 1.
2분의 1로 나오고요, 맞죠? 그럼 x 더하기 1은 어떻게 해줄 수 있어? 루트 x 더하기 13인 거 알겠어요?
예.
X 여기 로그의 계수는 진수의 지수로 올라가잖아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이거 두 개 같게 해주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큰 방정식의 근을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쵸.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네.
그러면 얘 제곱하면은 x제곱 더하기 몇 x?
2x.
x제곱 더하기 2x
1은 x 더하기 뭐?
13.
13
그리고 x제곱 더하기 뭐?
x 빼기 12.
마이너스 12는 0 되죠. 맞죠? x 마이너스 3, x 더하기 4는 몇 대? 0 되지, 맞지?
네.
x는 몇 또는 몇이야?
3분의 마이너스 4요.
그렇지. 잘 배웠구만. 그러면은 둘 다 되지? 진수 조건 걸으면은 지옥 간다. 알겠습니까?
네.
몇이 되는 겁니까?
음.
3만 된다 이거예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네.
봅시다. 1-2번 봐봐요. 야, 밑조건 한번 불러봐봐. 밑조건 어떻게 됐어? 밑조건.
A는 1이 아니고 0보다 크다.
밑은 몇이 아니고
1이 아니고
1이 아니고
1이 아니고 몇보다 커야 돼.
0보다 크다.
0보다 커야 돼요.
진수는 0보다 커야 되는 거지, 맞지?
0
네.
이 두 조건을 위배되면 뭐 하라고? 걸러라. 알겠어?
네.
이해 갔냐 안 갔냐?
왔어요.
이해돼?
음.
너네들 주변에서 어? 너네들 칭찬만 하는 사람들은 걸러라. 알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 칭찬만 하는 사람은 걸러? 너네가 칭찬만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맞죠? 칭찬만 한다는 건 너네 비위를 맞춘다라는 거지, 맞지? 무언가 너네들한테 얻어가고 싶은 게 있어서. 알겠습니까?
음.
그런 사람은 걸러라. 알겠어? 그러니까 로그는 어떤 거 걸러라? 진수랑 밑조건에 위배되는 애는 걸러주셔야 돼요. 알겠어요?
예.
방정식을 통해서 나온 근이라고 할지라도, 알겠어요?
네.
걸러라. 뭐라고? 걸러. 그러면 봐봐. 아, 저 새끼 중학교 때는 좀 상효가 진짜 똘똘했는데 그래도 눈에 좀 생기가 돌았는데 우리 상효가 선생님 때문에, 맞지?
네.
둘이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맞죠? 이거 이해되셔요? 그럼 봐봐. 일단 실수 안 하게 무슨 조건부터 걸고 시작하는 거야?
밑
밑조건이요.
그러고 또 뭐?
진수
진수 조건이요.
밑은 어차피 무슨 수는 확보돼. 양수는 확보되지.
네.
몇만 아니면 되겠어.
1
1만 아니면 되죠.
얘랑 같은 뜻 뭐야? x가 몇? 0이거나 2만 아니면 되죠. 이거 이해되셨습니까?
네.
초
그리고 얘 몇보다 커야 돼, 진수는?
2분의 1.
X는 2분의 1보다 커야 되지. 이거 이해됐냐 안 됐냐?
그쵸 그쵸.
그래서 얘네 둘이 같으려고 하면 얘랑 얘가 어떻게 가시면 되겠어?
같아야죠.
이해됐냐 안 됐냐?
됐어요.
됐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3은 0이지.
마이너스 3.
그럼 x는 몇 또는 몇이야?
3 또는 마이너스 1이죠.
이런 게 물 흐르듯이 계산이 안 되면은 문제한테 한 대 맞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이런 계산은 물 흐르듯이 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답은 얼마?
3이죠.
3이라고 해주시면은 되겠죠. 이거 많이 어렵어요?
그쵸.
어렵어요가 아니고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안 어렵죠. 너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현석훈? 앞에 계산을 잘해야 돼. 내가 삼각함수는 좀 모하게 나간다 그랬지?
빠르게.
빠르게 나간다 그랬지, 너네. 응? 뭐 합성함수 생각하고 근해분리 이런 거 설명했었잖아, 맞죠? 그런 거 이제 삼각함수 설명한다, 안 한다?
그쵸. 안 한다.
안 한다. 그러니까 공부 좀 해놔라. 알겠습니까?
어렵겠다.
와.
그냥 닥쳐.
네.
필수예제 2번 봐봐. 이렇게 적어줄 수 있어요. 로그 몇의 x예요? 봐봐요. 로그 3의 x제곱 맞아? 마이너스 그 다음에 3 로그 3의 x 더하기 2는 0 이렇게 돼 있다는 거지. 여기까지 됐니?
네.
창희야, 내가 이거 어떻게 설명할 것 같아? 이 방정식?
속 합성함수로.
그렇지. 알겠습니까? 항상 합성함수 형태처럼 보이면 합성함수 어떻게 무슨 표 그려서?
대용.
샘표.
대응표 그려서 해석해줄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 이해되셨습니까? 안 되셨습니까?
됐어요.
되셨어요?
예.
<laughs> 내가 아까 승민이한테는 얘기했는데 선생님 영상 모르는 사람이 와서 댓글을 달았어.
오, 진짜요?
뭐요?
<laughs> 너네 이거 지수방정식인가?
어떤 영상이요?
뭐라고?
뭐라고요?
어?
악플 달았어요?
아니, <laughs> 앞을 아니고 슈퍼 똑똑하시다 짱짱 뭐 이렇게 달렸어.
거의 두 개 아니에요?
모르겠어. 지금 범인을 찾고 있어.
거의 영상 올라와
근데
이름 뭔데요?
있던데?
우리 반 중에 이름 없고 그 개인 유튜브 영상이 있어.
바이올린.
근데 내가 처음 보는 애야. 그러니까 신기한 거야. 우리 학원 애는 아니라는 거잖아.
좀 이따 보여주시면 안 돼요?
보여줄게.
난 아닐 거야.
나 넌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저 진짜 댓글 안 달아요.
저도 현생인 줄 알았어요.
봐봐. 현서야, 이거 속함수가 누가 될 것 같아? 근데 현서 오늘 심판의 날인 것 같은데?
왜요?
그냥.
안 되는데.
속함수 뭐야?
로그 3x?
<laughs> 오.
왜요?
우와, 잘했어. 나이스. 야, 너 잘 배웠구나. 너 누구한테 배웠니?
앞에 계신 분이요.
그렇지. 봐봐. 겉함수는 누구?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지.
X제곱 빼기 3x 더하기
이거 이해됐니?
네.
근데 우리는 뭐가 되는 거야? 마지막 대응의 결과 몇 되는 값을 갖는 거야? 0 되는 얘가 뭐니? 이걸 찾는 거죠. 이거 이해되셨어요?
네.
이거 어떻게 찾는다고 했지?
저초
대응관계를 한 번에 찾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한 단계 한 단계 찾아나가야 되겠지? 맞냐?
그쵸 그쵸.
그렇죠.
0 되는 몇 또는 몇이야? 얘가 0 되려고 하면 2 또는 1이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너 괜찮아? 어. 그럼 로그 3의 x가 2 되려고 하면은 x는 밑을 3으로 표현해서 지수가 2지, 맞지?
네.
3의 제곱 몇이라고 하면 돼?
9요.
9랑 연결돼 있겠고 1은 몇이랑 연결돼 있겠어요?
네. 0이요. 3이에요, 3.
3이요.
3이죠, 맞죠? 그러니까 얘 방정식은 몇이에요? 9랑 3이죠, 맞아요?
네.
야, 내가 왜 지수 부분에서 이렇게 열심히 가르쳤는지 알겠어?
아니.
함수만 로그로만 바뀌지 그 문제풀이 방법이 크게 바뀌니 안 바뀌니? 안 바뀌죠?
안
합성함수로 해석하는 건 계속 똑같아요. 이거 이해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2번 봐봐. 2번 보게 되면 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봐봐. 로그 3분의 1x 마이너스 야! 야! 좋아. 로그 x의 9분의 1이지, 맞지? 로그 x의 9분의 1이야. 그럼 봐봐. 9분의 1을 뭐로 표현하고 싶어요? 3분의 1의 제곱으로 표현하고 싶어요?
네.
예.
왜요? 그냥 느낌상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냥
근데 로그의 덧셈 뺄셈은 일단 기본이 뭐라고 했어? 너 졸려?
안 졸려.
너 졸면 운동 절대 안 보낸다.
근데 안 졸아요.
알겠어?
네.
로그의 계산, 지수의 계산의 기본은 뭐라 그랬어?
미통일.
밑을 통일시켜줘야 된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근데 밑이 같아 안 같아?
안 같아.
그럼 미치는 거야. 맞지? 근데 같게 만들어줄 수 있겠어 없겠어?
있죠.
있어요.
현서 있겠어? 이성질 써야 되지. 밑변환 공식에서 뭐? 로그 A의 B는 외웠어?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이거?
로그 BA분의
로그 B A A 1이요.
로그 B A분의 몇? 1 된다. 즉 봐봐. 야 뭐야 왜 이상한 소리네. 로그 3의 3분의 1의 x 마이너스 2. 아! 봐봐 2 로그 3분의 1의 x는 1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있어요.
이슈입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이슈입니다.
이슈입니다. 맞죠?
맞습니다.
전체를 로그 3분의 1씩 곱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정리하면은 로그 3분의 1에 x제곱 맞냐?
아.
네.
<coughs> 마이너스 <coughs> 로그 3분의 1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식 정리되는 거 이거 인정해요? 안 인정해요?
인정합니다.
인정합니까? 계산 따라오고 있어요. 그럼 봐봐요. 현서야, 속함수 누구야?
로그 3분의 1x.
그렇지, 로그 3분의 1x. 겉함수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맞지? 내가 찾으려고 하는 대상은 뭐야? 이 마지막 0이 대응되도록 해주는 이 첫 번째 대응의 수가 무엇인가? 이걸 궁금해하는 거라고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네.
단계적으로 찾아줍니다. 얘 0 되려고 하면요, 몇이랑 몇이에요? 2랑 마이너스 1이죠. 맞죠? 자, 봐. 로그 3분의 1에 x가 2다. 그럼 x는 뭐야? 3분의 1을 밑으로 했을 때 지수가 2지. 맞지? 몇 돼야 돼? 9분의 1 돼야 되겠죠. 맞죠?
네.
너 이해 가니?
가요.
로그 3분의 1에 x가 마이너스 1 되려고 하면 3분의 1에 마이너스 1 제곱이니까 3 돼야 되죠. 맞죠? 이런 지수의 계산이 굉장히 편하게 이루어지셔야지 로그 방정식, 지수 방정식, 로그 부등식, 지수 부등식이 쉬워집니다. 이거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앞에서 계산 많이 시켰습니까? 안 시켰습니까? 안 시켰어요?
켰어요.
시켰는데도 안 하죠? 연습 안 한다고 이제? 진짜 죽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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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해야 돼. 알겠습니까? 이거 이해 가셔요? 안 가셔요?
가요.
가지요. 2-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2번. 2-2번 보시게 되면은요. 로그 3의 x. 봐봐요. 이거 방금 했던 문제랑 거의 똑같아요. 로그 x에 27 있는데, 에?
에?
27 냅둬요? 너 27 냅두고 싶어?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바꿀래?
3에 3.
3의 3제곱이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순간 반가운 친구들, 너랑 나랑 역수 맞죠?
아.
이런 게 보이셔야 된다고. 선생님 왜 역수예요? 나가라 그냥. 됐니? 얘가 몇이라고 나와 있어? 4라고 나와 있지, 맞지? 그럼 교정 어떻게 들어가야 돼? 불러봐. 로그 3의 x 플러스 닥쳐요.
제곱. 왜요?
로그 3의 x분의 3은 4 이렇게 적어주실 수 있어요?
아, 1, 3이요. 네.
네.
전체 로그 3의 x씩 곱해버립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로그 3의 x제곱 마이너스 4 로그 3의 x 플러스 3은 제로 되죠. 맞습니까?
네.
속함수 누구?
로그 3x.
로그 3x.
겉함수 누구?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3이요.
얘가 0 되지, 맞지? 그럼 몇 또는 몇 돼야 돼요, 얘가?
1 또는 3이요.
근데 여기 근이 알파랑 뭐래?
베타요.
로그 3의 알파는 뭐라고 그냥 하고 1이라고 하고 로그 3의 베타는 몇이라고 하면 돼? 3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지, 맞지?
네.
이거 이해됐냐 안 됐냐?
됐어요.
그럼 알파 베타 구해주려고 하면 진수의 곱이죠, 맞죠?
네.
알파랑 베타 직접 구해서 곱해줘도 되겠지만요, 알겠어요? 그런 거보다 직접 구하지 못하는 것들 나올 때가 더 많아요. 알겠습니까?
네.
형태 보고 깨달아 주셔야 됩니다. 진수의 곱을 찾아야 돼요. 로그끼리 뭐 해줘야 돼요? 더해 주셔야 되죠.
더해주.
곱이라고 한 애는 입을 찢을까 말까?
찢어요.
안 돼요. 그러면 선생님 경찰서 가요. 봐봐요. 는 4 이렇게 되죠. 맞죠?
네.
알파 베타는
8, 1.
81.
81이죠.
예.
알겠습니까? 이해되셨어요? 필수 예제 3
음.
에다가 적어놔. 둘이 같으면 로그에 대입한다 라고 적어주세요. 둘이 같으면 로그에 대입한다. 맞아요? 안 맞아요? 둘이 같으면 뭐 한다? 로그에 대입한다라는 거야. 알겠어? 이해 가냐 안 가냐?
네.
네.
그럼 만약에 A랑 B가 같아요. 그러면 뭐예요? 로그 P의 A와 로그 P의 B는 서로 같아요? 안 같아요? 무조건?
같아요.
같겠죠?
네.
너 이해 가냐?
네.
당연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 표현을 어떻게 한다는 건 로그를 뭐 한다? 취한다. 취한다는 표현을 대입하는 행위를 취한다라고 그냥 표현하는 것 뿐이야. 이거 이해됐니? 로그라는 걸 적어도 뭐 왼쪽 오른쪽에 같아 안 같아? 같지 맞지? 근데 그렇게 이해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둘이 같은 거를 대입한 결과값은 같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거 이해됐냐? 오케이? 그럼 언제 이렇게 로그를 대입을 하냐면은 지수에 미지수가 보이면 로그의 대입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오케이? 그냥 로그의 대입이 아니고 지수에 미지수가 보이면 로그에 대입한다 라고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네.
알겠어요? 너 왜 껌이 초록색이야?
쌤도 초록색인데요?
진짜?
네. 이거 아이셔
안 보여. <coughs> 봐봐. 그러면 잘 봐봐봐. 지금 x의 로그 2의 x라고 돼 있지 맞지? 승민아 졸리냐?
아니요.
X의 로그 2의 x는 뭐분의 x제곱분의 8이지 맞지?
X. 네.
얘들이 같아 안 같아 지금?
같아요.
같은데 지수의 미지수 보여 안 보여? 지수의 미지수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laughs> 잠깐만. 야, 너 무섭게 왜 그래?
뭐야?
지수의 미지수 보여, 안 보여?
아, 보여요.
뭘 먹은 거야?
보이지? 그럼 얘를 이 두 값을 로그에다 대입해주는 거야, 알겠니? 근데 어떤 로그? 지수에 있는 밑과 동일한 로그에다가 대입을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봐봐. 로그 2에 x, 로그 2의 x는 로그 2에 얘랑 똑같은 값을 대입한 누구? x제곱분의 8을 대입한 값이 서로 같겠죠. 이거 이해되셨습니까?
네.
그쵸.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가죠. 그러면 봐봐. 진수의 지수는 로그 앞에 무슨 수로 빠질 수 있다고 그랬지? 계수. 다시 한번 뭐라고? 진수의 지수는 무슨 수로 빠질 수 있다고 그랬어?
예.
개수요.
계수요.
계수. 알겠어?
네.
알겠어? 봐봐. 로그 2의 x 앞으로 뺄게요. 로그 2의 x를 두 번 곱한 거죠. 제곱. 이거 이해됐니? 네, 로그 2의 8 이렇게 빼줄 수 있죠. 로그 2의 8 마이너스 로그 2의 x제곱인데 이렇게 해줄 수 있죠. 제곱 부분 앞으로 빼서요. 이거 이해되셨어요?
네.
그러면 얘는 로그 2의 x제곱 더하기 2 로그 2의 x, 얘가 얼마야?
3.
3이지, 맞지? 그럼 빼기 3은 0 이렇게 된다는 거지, 맞지?
음.
그러니까는 방정식으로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뀌죠, 맞죠? 이 방정식 근처 주면 되지. 무슨 함수를 이용해서?
합성.
자, 합성함수.
합차함수라는 게 있었어?
너 졸린 거 같은데?
안 졸려요.
근데 내가 아직 치환 쓰란 말 했어, 안 했어? 치환 쓰라고 하기 전까지는 치환 쓰지 마라. 무슨 표 그려? 계속 대응표 그려.
대응표요.
알겠어?
예.
참고로 아직도 고3 애들은 이렇게 합니다. 알겠습니까? 고3 어저께 문제풀이 했는데, 모의고사 문제풀이 했는데 그때도 합성함수 나왔을 때 이렇게 풀어줬어요.
네.
알겠습니까? 속함수 뭐야? 로그
로그
2의 x. 겉함수 뭐예요?
로그 아 x제곱 2x 마이너스 3 0이요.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이지, 맞지? 얘가 몇?
0.
얘가 0 될 수 있는 방법 몇이랑 몇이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1과
3이랑
1과 3이요.
아니지, 마이너스 3과 1이죠?
3 뭐야? 왜?
맞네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로그 2의 x가 마이너스 3 되면은 몇? 8분의 1이고 로그 2x가 1 되려고 하면 2 돼야 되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8분의 1 또는 2가 정답이에요.
아,
알겠습니까?
계산을 잘못했어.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로그 방정식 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좀 쉬었다가 로그 부등식 들어갈게요.
와,
알겠습니까?
벌써 쉬어요?
좀 구라 같은데?
이건 구라일 거야.